소주 좋아하세요? 두꺼비네에서 설탕을 뺀 제로슈거 소주가 나왔다네요. 제가 직접 먹어보았습니다. 탄산음료에서 시작된 제로 마케팅은 소주까지 이르렀습니다. 풀소유가 미덕인 한국민에게 비움을 강조하는 제로 마케팅은 다소 유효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요. 까고 보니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두꺼비네나 처음이네에 의하면 제로슈거 소주에는 과당이 빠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당이 빠진 제로슈거 소주의 맛은 매우 달달구리합디다.
네 인생이 쓰기 때문에 달게 느껴진 것 아니냐고요? No no.
우선 공정을 기하기 위하여 딱 한 병만 마셔보았습니다. 안주는 떡튀순이었고요. 소주병 뒷면 영양정보에도 표기된 것처럼 당류 0g 0%예요. 그런데 어찌하여 이렇게 달달한 맛이 나는 걸까요? 두꺼비네 제로슈거에는 효소처리스테비아 에리스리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브라질, 파라과이 등이 원산지인 스테비아 잎에 함유된 글리코시드를 효소 처리해서 만든 천연 감미료입니다. 천연이라고 하니까 뭔가 안전할 것 같나요? 우선 이 친구는 설탕의 약 300배에 달하는 단맛을 냅니다. 사카린 등의 다른 감미료와 비교시 풀잎을 씹은 것 같은 씁쓸한 뒷맛이 살짝 남는데 이 쓴맛을 줄이기 위해 효소 처리하게 됩니다. 최근 유행하는 스방토에도 들어가는 게 스테비아인데요. 꿀토마토, 꿀 바른 토마토로 유명한 스테비아 토마토. 결론, 스테비아는 애들도 토마토로 먹게 할 정도로 강력한 감미료이다. 당알코올의 한 종류로 달달한 정도는 설탕의 약 70% 정도입니다. 칼로리가 매우 낮기 때문에 제로칼로리 음료에 심심찮게 들어가는 편인데요. 그래서 당은 없지만 설탕 혹은 그 이상의 기능을 하는 두 녀석들 덕에 매우 달달한 제로슈거 소주가 완성된 것입니다. 제로칼로리 식품에 사용되는 에리스리톨은 심장과 관련된 질환의 발생 위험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살 좀 덜 찌려다가 my heart가 스탑해버리는 불상사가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최근 미국에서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혈액 내에 에리스리톨이 많은 사람들은 심장마비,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장애가 발생할 위험성이 높다고 합니다. 실제로 두꺼비네 제로슈거에도 얼만큼의 양이 함유되어 있다는 표시는 별도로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에리스리톨의 장점이 언급되기도 합니다. 아니, 오래 먹으면 심장병 걸린다 그러고 혈당 감소, 체중 관리엔 도움이 된다 그러고 먹으라는 게 말라는 게 대체. 식품 등의 표시 기준에 따르면 100ml당 당류 0.5g 미만으로 함유되어 있을 경우 없을 무, 제로 등을 부각해서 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제로 슈거를 표방하며 등장한 제품들은 마케팅 전략의 일환일 뿐입니다. 식품 표시 기준상 기존에 있던 두꺼비 is back, 시작처럼, 이슬참 모두 표시상으로는 당류 0인 제로 슈거 제품입니다. 건강을 생각한다면 제로콜라, 제로 슈가고 나발이고 소주와 탄산을 멀리하자. 끝!